하박국 이 장 십일 절 상반절입니다. כי אבן מקיר תצעק입니다. 여기 아트나, 아트나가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תצעק 요거 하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앞에서부터 보면 כי 먼저 나옵니다. 요거 that이나 because of를 제가 항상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거 말고도 therefore 요런 뜻도 있습니다. 어, 이 therefore 나올, 뭐, 나올 때마다 뭐, 뭐 다 요 뜻이 있, 있는 것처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히브리어 전치사들이 다 그런 느낌입니다. 어, 키가 그래서 저는 therefore를 말씀드린 거는 여기서는 전 therefore가 문맥에 맞다고 생각해서 였습니다. אבן은 돌이라는 뜻이에요. 왜 에벤에셀 할 때 나오는 אבן이라는 말이고요. 에벤 에제르라고 해서 그걸 에벤에셀이라고 읽습니다. מקיר라는 말이 왔는데요. 전치사 민에다가 קיר라는 말이 왔습니다. 민의 눈은 여기에 있는 다게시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민이 from이라는 뜻이고요. קיר라는 거는 wall이라는 뜻입니다. 왜 느헤미야가 성벽을 지을 때 그때 나오는 단어 벽이라는 뜻이죠. 하고 תצעק라는 말은요. 칼의 imperfect 이고요. 이인칭 남성 단수, 어근은 זין עין קוף입니다. 그래서 זעק 동사인데요. 이게 cry out 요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울부짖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맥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돌이 벽에서부터 울 것이다, 외칠 것이다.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고요. 혹은 벽으로부터 있는 돌이 외칠 것이다 라고 이제 번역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무생물까지 어, 소리 지르는 그런 처참한 상황을 묘, 묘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כי אבן מקיר תצעק.